지금까지 말씀드린 물권 변동은 물권 전반에 걸친 물권 변동이었습니다. 이걸 우리가 이제 총론적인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제 각론적인 부분은 개별적으로 이야기하자는 겁니다. 그러면 앞에서 제가 말씀드릴 때 민법에 8가지 물권이 나와 있는데 그 중에서 한 가지를 빼버린다 그랬습니다. 질권을 빼버린다. 왜냐? 시험 범위가 아니기 때문에, 동산에만 적용되기 때문에 그래서 빼버립니다. 그러면 7가지가 되겠네요. 그래서 우선 우리가 물권 각론 그래 봅시다. 7가지를 말씀드리는데 순서대로 점유권, 소유권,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그리고 유치권, 저당권을 차례로 말씀드리되 이번 강좌는 점유권 첫 번째 강좌가 되겠습니다. 제55강입니다. 예고 말씀대로 점유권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점유라는 말이 어려운 말인데요. 점유는 물건을 사실상으로 지배하는 상태를 점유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물건을 사실상 지배한다 했기 때문에 소유자가 점유자일 때가 있습니다. 지금 내가 입고 있는 옷, 그리고 내가 타고 온 자동차를 회사 주차장에 파킹해 놓고 올라와서 강의를 합니다. 이랬을 때 그 자동차도 내가 점유하는 겁니다. 내가 권리자로서, 소유자로서. 자, 그런데 예를 들어서 갑은 남의 아파트를 빌려서 거기서 살고 있다면은 소유자 아니지만은 임차권자로서 점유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지상권자도 점유를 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예컨대 을은 남의 물건을 도둑질해 가지고 남의 카메라를 도둑질해 가지고 목에 걸고 차고 다니면서 목에 걸고 차고 다니는 게 점유 상태입니다. 그러면서 자기 것처럼 경치를 촬영하고 사용을 합니다. 그 사람도 점유자입니다. 그럼 여기서 사실상 점유라는 거는 정당한 권리가 있건 없든 따지지 않고 사실상으로 지배한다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럼 거기는 두 가지가 있네요. 정당한 권리를 가진 사람도 있고, 예를 들어서 소유자, 임차권자, 지상권자처럼 전혀 권리가 없는 사람도 있고, 예를 들어서 도둑 또는 임대차 기간이 다 끝났는데도 집주인이 비워달라고 하는데도 개기고 안 나가는 사람, 이런 사람은 정당한 권리가 없으면서도 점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자꾸 정당한 권리, 정당한 권리 그랬는데요. 물권의 종류 분류할 때는 이 정당한 권리를 본권 그렇게 말합니다. 자, 그런데 이 점유가 있으면 민법은 일종의 물권인 점유권을 인정을 해요. 점유, 이것이 그러니까 요건이고 점유권이 효과고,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렇게 되겠네요. 도둑놈이 남의 물건을 훔쳐가지고 남의 카메라를 찍고 다닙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얘기할 때 제2의 도둑이 와서 그 카메라를 뺏으려 그러면은 자기 거 아니니까 뺏길 수밖에 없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 도둑하고 격투를 해가지고 물리칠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점유보호 청구권이라고 말하는데, 도둑의 점유는 정당한 점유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점유권이 인정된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물건에 대한 사실상의 지배 점유를 법률 요건으로 해서 법률 효과가 생기게 돼 있는데, 이런 제도를 전부 다 합쳐가지고 우리가 점유제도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죠. 그러면 점유권과 점유의 성립이랬는데요. 여기서 점유가 성립하면 그로부터 점유권이 생겨납니다. 즉 점유제도입니다. 이랬을 때 민법 규정을 보았더니 민법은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물건을 사실상으로 지배하는 그런 상태를 가리켜서 점유라고 하더라 입니다. 여기서 사실상 지배라는 것은 법률상 지배 아니다. 다시 말하면 본권이 있든지 없든지 상관없이 지배하는 경우가 될 것이다, 이 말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사실상의 지배는 어느 정도의 계속성이 있어야 돼요. 계속성. 흔히 우리가 이렇게 말하죠. 공원에 가서 오후에 벤치에 앉아 있다. 그러면 벤치에 앉은 사람이 그 벤치의 점유자라고 볼 수 있는가? 막 그렇지 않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런데 사실상의 지배, 이게 어느 정도 계속성 있는가에 대하여 뭐 우리가 더 들어갈 필요는 없습니다만은 판례 하나를 우리가 이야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타인의 토지 위에 건물을 소유한 자는 그 토지의 점유자이다. 요 판례는 꼭 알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갑의 땅이 있는데 을이 예를 들어서 임차권이나 지상권 없이 건물을 이렇게 지어가지고 있었다. 그 연유는 알 수가 없죠. 그랬을 때는 을은 이 건물 점유 말고 이 토지에 대한 점유자이다, 그 말입니다. 만약에 이게 이제 20년 이상 평원, 공연, 자주점유가 계속됐다면은 취득시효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다시 건물은 소유이지만은 그 건물을 소유할 그 땅을 아무런 권한이 없다 하더라도 토지를 점유하는 상태다라는 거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으로 점유권과 점유할 권리는 다른 것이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도둑은 점유권이 있어요. 그러나 점유할 권리는 없다 하는 거 우리가 금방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카메라를 잃어버린 사람은 점유권은 없어. 그러나 점유할 권리는 있어요. 여기서 점유할 권리를 제가 본권 이렇게 얘기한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점유가 성립하기 위한 요건으로는 점유 설정 의사가 필요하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점유 설정 의사는 의사 표시에서 말하는 효과 의사하고는 다릅니다. 따라서 어린아이나 예를 들어서 말하면은 제한 능력자, 예를 들어서 말하면 피성년 후견인, 피한정 후견인 이런 사람도 훌륭하게 점유를 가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린아이가 자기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있다. 그거는 점유가 성립합니다. 의사표시는 아니지만은 불완전하지만은 점유 설정 의사. 따라서 우리는 점유 설정 의사를 자연적 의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사실상의 지배 이 판례 하나를 찍어두고 여기에 너무 깊이 들어갈 필요는 없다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점유관념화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무슨 얘기인 거니까 물건을 사실상으로 지배하는 사람은 소유자든 임차인이든 더 나아가서 도둑이든 모두가 다 점유자인데 사실상의 지배가 있으면서도 점유자 아닌 경우가 있고 사실상의 지배가 없으면서도 점유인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점유가 관념화됐다 이거를 말합니다. 그럼 먼저 실력 행사는 있으나 점유가 인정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걸 가리켜서 우리는 점유자라고 말하지 않고 점유 보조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간단하게 한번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여기에 어떤 주인이 있습니다. 안방 마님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예를 들어서 운전기사가 있다 그럽시다. 운전기사. 부잣집인가 봐요. 그러면 여기서 자동차를 말이죠. 실질적으로 운전하고 또 세차하고 이런 거는 운전기사가 합니다. 그러나 잘 들으세요. 이때 점유자는 갑뿐이고 운전기사는 점유자가 아닙니다. 그럼 이 사람을 뭐라고 부르느냐? 점유보조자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이거를 일반 명제로 얘기를 해보면 민법 규정 그대로 얘기를 해보면은 타인의 지시를 받아서 물건을 사실상으로 지배하고 있는 자가 있을 때에는 그 타인만, 이 타인은 갑을 말합니다. 타인만 점유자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 운전기사는 원칙적으로 점유자가 아니기 때문에, 점유가 없기 때문에 점유권이 인정되지 않습니다. 점유자가 아니라 그 말은 점유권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확실하게 해둘 것이 하나가 있어요. 자력구제권은 인정이 되더라 입니다. 즉 운전기사가 점유자가 아니라 하더라도 다른 사람이 와서 도둑질을 해갈라 그런다. 차를 부실라 그런다. 이랬을 때는 격투를 한다. 자력구제할 수 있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법인의 기관의 직무상 점유는 점유보조자가 아니다. 다시 말하면 점유다. 그 말입니다. 여기서 법인의 기관이란 말은 이사, 감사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주인 일을 하고 있는 운전기사하고 회사의 이사는 다른 입장이다. 이렇게 보시겠습니다. 다음으로 실력 행사는 없으나 점유가 인정되는 경우 첫 번째가 간접점유라는 게 있습니다. 간접점유. 그리고 여기서 간접점유를 일어나게 하는 관계를 점유 매개관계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갑이 을한테 아파트를 세 내줬어요. 이랬을 때는 실제로 살고 있는 사람은 을, 아파트 소유자는 갑인데 잘 들으세요. 이 을을 직접 점유자 이렇게 말하는데 갑을 간접 점유자 이렇게 말하는데 아까와 달라서 이거는 갑도 점유자, 을도 점유자라는 거 확실하게 두셔야 됩니다. 이때 갑을 간접 점유, 을을 직접 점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갑을 간의 관계를 점유 매개 관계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점유 매개 관계는 중첩적 두 개가 성립할 수도 있어요. 을이 갑의 동의를 얻어가지고 병한테 빌려줬을 때는 이것도 점유 매개, 이것도 점유 매개가 된다 이 말입니다. 간접 점유. 그러면 여기서 의미가 있는 것은 갑은 실질적으로는 그 집에 살지도 않으면서 점유자가 됐다 그 말입니다. 이랬을 때 중요한 것은 직접 점유자는 간접 점유자에게 점유 보호 청구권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하면 갑이 을에게 세 내주고 나서 다시 자기가 그거를 사용하려고 문 열고 들어온다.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점유 보호 나가 이렇게 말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나 간접 점유자는 직접 점유자에게 점유 보호 청구권이 인정되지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직접 점유자가 이미 양도를 해버리면 간접 점유자의 점유 침탈 아니라고 보는 것이다. 다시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그러면 갑이 을한테 카메라를 맡겨놨는데 을이 그거를 병한테 팔아먹어 버렸어요. 이랬을 때는 을의 점유가 상실되고 갑의 점유가 상실됐지만은 침탈이란 말은 갑의 의사에 반하여, 점유자의 의사에 반하여 점유 뺏긴 거를 점유 침탈이라고 말합니다. 이거는 점유 보호 청구권 얘기할 때 다시 말씀드릴 텐데요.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요. 을이 병한테 팔았단 말은 을의 의사에 의해서, 그러나 갑의 의사에 의하지 않고 병에게 점유가 넘어갔다 했을 때는 점유 상실인 상실이지만은 침탈은 아니다. 빼앗긴 건 아니다. 그 말입니다. 확실하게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상속에 의해서 점유가 승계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아들이 미국 유학을 하고 있었어요.
고국에 있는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아버지가 서재에 있는 책, 카메라, 컴퓨터 여러 가지를 놔두고 돌아가셨습니다. 점유하다가 이랬을 때 아들이 아직 미국에서 안 왔습니다. 한 13시간 걸립니다. 그렇더라도 아들은 그 아버지가 놔두고 죽은 외아들이었습니다. 죽은 그 물건의 점유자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그거를 절취했다, 훔쳐갔다 했을 때는 절도죄도 될 것이고 점유 침탈이 되는 겁니다. 점유자가 되겠습니다. 왜? 실력 행사는 없으나 아직 미국에 있지만 그 말입니다. 점유자로서 인정된다.